삼 번 개인적 공급이라고 돼 있는 거 보이세요? 이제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육십팔 페이지 펴보세요. 자, 첫 번째가 개인적 공급이에요. 이 개인적 공급의 정의를 잠깐 먼저 읽어볼 건데 육십팔 페이지에 보시면 개념, 개인적 공급이란 사업자가 자기 생산 취득한 재화를 사업과 직접적인 관계없이 자기의 개인적인 목적이나 그 밖의 다른 목적을 위하여 사용 소비하거나 그 사용인 또는 그 밖의 자가 사용 소비하는 것으로서 사업자가 그 대가를 받지 아니하거나 시가보다 낮은 대가를 받은 경우에는 재화의 공급으로 본다. 이렇게 돼 있죠. 말이 복잡하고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보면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. 저 봐봐요. 개인 사업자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여러분들 사업자가 물건을 사가지고 왔어요. 티비 백만 원짜리 사가지고 왔다고 쳐볼게요. 그러면 얘는 돈 얼마 줬을까? 백만 원 더하기 십만 원, 즉 백십만 원을 줬겠지. 이 갑이라는 사업자는 사가지고 온 티비를 이용해서 사업에 사용한다면 당연히 저 십만 원의 매입세액은 공제해줘요. 그래서 이 갑은 이 십만 원에 대해서 공제를 받았을 거야. 그럼 결국 갑은 티비를 얼마 주고 산 거지? 백만 원 주고 산 거지. 자, 이랬을 때 부가세법은 사업자야, 네가 사업에 사용할 목적으로 취득했다면 이거는 당연히 매입세액 공제를 해줄게. 왜? 너는 사업에 사용할 목적인 거지 사용 소비할 목적이 아니지 않냐. 동의하시겠습니까? 근데 이 갑은 이 티비를 어디로 갖고 갔냐면 자기의 집 거실로 갖고 간 거야. 다분하게 일어나는 일이야. 다분하게 일어나는 일이야. 자, 그러면 갑이라는 애가 자기 집에 놓을 목적으로 티비를 하이마트에서 샀다면 돈 얼마 줬을까? 백십 줬겠지. 개인적 소비 목적이니까 공제 받으면 돼, 안 돼? 안 되겠지. 근데 얘는 사업에 사용할 목적으로 사업자 번호가 있으니까 티비를 사와서 매입세 공제를 받은 거야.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티비를 어디다 갖다 놔? 자기 집 거실에다 갖다 놓은 거지. 이렇게 사업에 사용할 목적으로 취득한 것처럼 취득했지만 개인적으로 소비하면 이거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. 이해했어요, 이제? 자, 이 갑은 저 티비를 돈 받고 판 게 아니잖아. 돈 받고 팔았어? 사온 거? 그냥 자기 집에다 짱 박아놨는데 뭘 돈 받고 팔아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실지 공급은 아닌 거야. 이 갑이, 사업자 갑이 자기 개인 갑에게 돈 받고 판 게 아니잖아. 어, 나는 양심적인 사람이라 회사에 있는 티비를 집에다 갖다 놨어. 어, 그럼 티비 가격을 회사에다 돈을 줘야지. 이랬다면 실지 공급이겠지. 돈 받고 팔았으니까. 근데 그게 아닌 거잖아. 이러면 우리 머릿속에 지금 생각해야 될 거. 자, 매입세 공제 받으면 돼, 안 돼? 안 되는 거였어. 근데 얘는 받았대. 그럼 매입세 공제 받은 거 어떻게 해야 돼? 토해내야지. 동의하세요? 다시. 얘 지금 처음에 매입세 공제를 받았어. 그러면 이 갑이 매입세액 공제를 받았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받으면 될까 안 될까? 개인적으로 샀으니까 토해내야 되겠지. 그럼 돈을 내야 되지. 그러면 돈을 내야 되니까 이거를 표현 두 가지로 할 수 있다. 매입세 공제 받은 걸 취소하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매입세 공제 받은 걸 토해내야 되니까 국가 과세당국에다 돈을 다시 내야 되겠지. 이해했어요? 돈을 다시 내야 되잖아. 부가가치세법은 돈을 내는 걸 무조건 공급이라고 불러. 매출세. 돈을 내는 건 매입세 공제를 잘못 받았기 때문에 공제받은 거 취소해야 돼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돈을 내는 건 무조건 매출세액이라고 불러. 돈을 내는 건 왜 내는지 상관없어. 돈을 내는 건 무조건 매출세액이야. 이거는 사실 매입이 잘못된 거지. 자가소비 목적으로 매입한 건 잘못된 거잖아. 그러니까 매입세액 취소라고 불러야 되는데 그렇게 안 부른다는 거야, 법은. 왜? 매입세액 공제받은 걸 토해내야 되니까 국가 과세당국에 돈을 내야 되잖아. 돈을 내는 걸 뭐라고 불러? 매출세액.
매출세액은 왜 생겨? 공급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. 그래서 이거를 공급 쪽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갑은 돈 받고 개인한테 판 걸로 보자 이거예요. 돈 받고 개인한테 팔, 한, 한 걸로 보자. 자, 잘 이해해야 돼. 다시. 여러분들 이거 취지가 공제받은 거를 토해내라는 뜻이잖아. 공제받은 걸 토해내는 건데 개념은 그건데 법은 어떻게 정해졌냐면, 그럼 갑아, 너는 네가 너한테 돈 받고 판 걸로 봐. 그래서 간주공급이라고 부르는 거예요. 네가 너한테 돈 받고 판 걸로 보자. 그러면 당연히 매출세액이 발생할 테니까. 그럼 왜 매출세액을 발생시켰을까? 매입세액 공제받은 걸 토해내게 하기 위해서. 이해했어요? 그래서 요 경우에는 이거를 간주공급으로 보는 거예요. 돈 받고 판 걸로 봐라. 그럼 매출세액이 생기겠죠? 매출세액 생긴 거 갖다 납부하면 되겠죠? 그건 마치 뭐랑 똑같은 거야? 매입세액 공제 받은 거를 취소시킨 거랑 똑같은 거죠. 이해했습니까? 자, 근데 만약에 당초에 매입세액 공제를 받지 않았어. 그럼 간주공급도 아니겠지. 이 사업자는 처음부터 개인 소비 목적으로 그냥 백십만 원 내고 십만 원은 공제받지 않았다고 쳐. 이러면 어떻다? 그럼 당연히 공급이 아니겠지. 매입세액 공제를 안 받았으니까. 이해했어요? 자, 그럼 그 교재 가볼게요.